문재인 후보, 나라 안보를 제일 잘 지킬 든든한 후보입니다. 공산당이 싫어서 온 가족이 흥남철수 피난배를 타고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피난 온 실향민 가족입니다. 문재인은 특전사 병장 출신으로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24시간 경계태세로 고된 훈련을 3년간 꼬박 마친 국가관 안보관이 튼튼한 후보입니다. 문재인 후보는 세월호 유족이 단식을 할 때 그의 눈물을 닦아드리면서 내가 대신 단식을 할 테니 제발 살아만 주십시오. 이렇게 국민의 고통을 함께 했던 사람입니다. 그에게 무슨 정치 사심과 욕심으로 단식을 했겠습니까? 그래서 문재인 후보야말로 이 나라가 전쟁의 위기에 빠졌을 때는 저 트럼프와 담판을 짓고 한반도에 절대로 전쟁만큼은 안 된다. 한미동맹 속에 미국의 협력을 얻어낼 수 있고 중국의 시진핑을 설득해서 경제 보복을 막아내고 일본의 아베를 만나서 한일 위안부 협정 무효화를 해낼 수 있는 준비된 후보이고 가장 국가가 안보관이 튼튼한 나라의 총사령관이 될 후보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 후보, 여러분이 1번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이게 그냥 있는 선거입니까? 국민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선거입니다. 정치인이 만든 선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자식들의 미래를 위해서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자리 대통령도 기호가 1번인 문재인이 제일 낫고 반드시 여러분은 일찍 1번으로 투표하시고 일터에 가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가짜 뉴스로 호남을 더 이상 속이지 마십시오. 박지원 대표에게 경고합니다. 안철수와 박지원을 따라가는 것은 바른 역사의 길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박지원 대표에게 저 추미애가 경고하는 바입니다.
우리 호남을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역사에 항상 바른 길을 선택해 왔습니다. 역사를 항상 앞장서서 선도해 왔습니다. 흑색 선전과 후보 비방으로 호남을 분열시키고 국민을 선동시킨다면 정치적 책임을 반드시 묻겠습니다. 네, 이제 국민 주권 정부, 여러분의 명령으로 탄생시키는 정부. 그래서 5월 9일은 국민이 주권자이고 국민이 대통령 되는 날입니다. 그 한가운데 우리 호남 정신이 있고 DJ 정신이 있고 노무현 정신이 있고 그것을 1분 1초라도 잊지 않을 든든한 대통령, 약속을 지킬 대통령, 일자리 대통령 문재인이 있다는 것을 명심해 주십시오. 요즘 목포 경제가 어렵죠? 네, 박지원 의원이 10년을 국회의원을 해도 목포의 인구는 줄어만 가고 일자리가 늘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일자리 대통령 문재인 만들어 주시면 지방분권 제대로 해서 반드시 목포 경제를 살려낼 것입니다. 자, 이 자리에 있는 이개호 도당위원장과 김종현 우리 목포 시당위원장님 함께 약속드립니다. 사회를 본다고 하면 막상 자기 자신의 소개는 빼먹습니다. 자, 제 옆에 있는 이 든든하고 잘생긴 사람은 해공 신익희 선생님 탄생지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민주당 간판으로 국회의원 돼주신 자랑스러운 경기도 광주의 임종성 국회의원입니다. 네. 대구에서 홍씨가 홍씨를 잡겠다고 홍의락 의원이 그저께 입당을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120명입니다. 120명이 저 당대표 추미애가 지시를 해서 이제 국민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안철수 혼자서 아무리 배낭을 메고 국민 속으로 다녀봐야 혼자서 어떻게 국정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배낭지기도 힘드실 텐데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호남을 더 이상 분열의 길로 안내해서는 안 되고 호남이 항상 역사에 앞장서서 역사의 미래를 개척해 왔다는 것이 호남 정신이라는 것을 똑바로 이해를 해 주시고 우리 민주당 120명 의원들이 그 중에서 37분은 호남의 아들, 딸들입니다. 자랑스럽죠. 민주당 120명 국회의원 중에 37명은 호남의 아들, 딸들이고 또 그 중에 한 명은 그 기타 한 명 당대표는 호남 며느리입니다. 이래서 우리 호남의 힘으로 3기 민주정부 이끌어가겠다. 그래서 세월호의 진실도 밝혀내고 부정부패 기득권 끝장내서 새로운 국민의 주권시대를 열겠다. 다시 한번 문재인을 대신해서 추미애가 약속드립니다. 호소합니다. 고맙습니다. 빨리 가라네요. 목포는 걱정하지 말고. 네, 일부러 목포에 왔습니다. 박지원 대표의 본진에 와서 우리 목포의 마음이 진정 어디에 있는가 박지원 대표에게 경고장을 날리려고 온 것입니다. 마치 세월호의 진실 인양을 일부러 못하게 한 것인 것처럼 국민을 호도하는 데 대한 책임을 목포 시민 여러분이 투표로 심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김대중 대통령께서 선택하신 대한민국의 주다르크 추미애 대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기자분들을 위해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전화 급하게 좀 전화 좀 달래요. 계속 전화 오더라고요. 도현철 장관님 배터리가 없어요. 근데 보이긴 보이는데 전화 좀 급하게 달래요.
경례 엄지척 한번 하겠습니다. 준비된 대통령 누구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든든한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벽을 넘어서 문을 열어주십시오. 5월 9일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목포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습니다. 기호 1번 문재인 대통령 후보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모아주십시오. 나라를 나라답게 만들 대통령 후보 누구입니까?